윤석열 대통령은 십육 일 국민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다며 총선 결과를 겸허히 받아들이고 민심에 귀를 기울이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는 총선 이후 육 일 만에 공식적으로 발표된 것입니다. 대통령은 용산 대통령실에서 열린 국무회의에서 어려운 국민을 돕고 민생을 챙기는 것이 정부의 존재 이유라며 이번 총선을 통해 드러난 민심을 우리 모두 겸허하게 받아들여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더불어 보다 많은 소통과 민심 경청을 위해 더 낮은 자세로 노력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윤 대통령은 취임 이후 이 년 동안 국민만을 바라보며 국익을 위한 길을 걸어왔지만 국민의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고 자신의 취임 후 노력을 되돌아보았습니다. 이어 올바른 국정 방향을 잡고 실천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지만 국민이 체감할 만큼의 변화를 이루지 못했다며 세밀한 정책 영역에서의 부족함을 시사했습니다. 그는 특히 어려운 서민들의 삶을 훨씬 더 세밀하게 챙겨야 했으며 금융 정책이 국민에게 도움이 되지 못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덧붙여 부동산 정책도 국민의 불안을 해소하지 못했으며 주식 시장에 대한 접근이 어려운 서민들에게 대한 배려가 미흡했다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대통령은 경제 회생에 노력하였으나 이를 국민에게 확산시키는 데는 한계가 있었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는 탈원전 정책과 첨단 산업 육성을 통한 산업 경쟁력 강화를 들었지만 중소기업과 소상공인 등에게 회생의 활력이 전달되지 못했다고 지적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청년 정책 또한 청년들의 변화를 체감하지 못했다며 미래에 대한 걱정을 받아들인다고 밝혔습니다. 대통령은 국정 방향이 옳고 좋은 정책을 추진한다 해도 국민이 실제 변화를 느끼지 못한다면 정부의 역할을 다하지 못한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경제적 포퓰리즘은 나라의 미래를 망칠 수 있는 마약과도 같다며 현재의 어려움을 세밀하게 살피는 것이 정부의 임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대통령은 구조개혁을 멈출 수 없다며 노동, 교육, 연금 등의 개혁을 계속 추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정부와 국회가 협력하여 민생 안전을 위한 예산과 법안을 잘 설명하고 소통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또한 현장의 수요를 파악하기 위해 민생 토론회를 개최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러한 발언들은 윤 대통령의 국정운영 방향과 정책 방향성을 보다 명확히 보여주는 것으로 평가됩니다.